초저가에 도전하는 오늘의 메뉴. 자글자글 끓어오른 빨간 양념이 촉촉하게 배어들면 입안에서 살살 녹는 만큼 세상 걱정도 사르르.
색깔 좋다.
막 퍼주는 집 얼만데요? 막 퍼준다는 소문을 듣고 찾았습니다. 서울특별시 관악구에 자리한 한 식당.
사장님, 닭볶음탕 하나 주세요. 닭볶음탕 하나 주세요.
<laughs> 불금에 딱이에요.
한국인이 사랑하는 맛, 바로 닭볶음탕입니다.
보글보글.
오늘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었나요? 쫄깃한 닭고기와 감칠맛 나는 국물의 완벽한 조합. 이 메뉴 하나면 고민 끝. 담고 또 담고 손도 마음도 분주한 손님들.
저는 퍽퍽살로 주십시오.
퍽퍽살 좋아하시는구나.
아, 저 날개 싫은데.
안 보이세요? 이렇게 많은데?
이보다 푸짐할 수 없다. 초저가의 닭다리, 가슴살, 날개까지 모든 부위가 들어간 닭볶음탕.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손님들. 닭다리는 역시 손으로 잡고 뜯어줘야 제맛이죠.
잘 뜯어야 돼요.
오. 요즘 이런 가격이 어딨어요. 최고예요.
가성비 짱이죠. 이런 데가 없잖아요.
초저가에 도전하는 닭볶음탕의 가격, 그것이 알고 싶다.
얼마길래요?
그래서 거리로 나섰습니다. 시민의 예상가는 얼마일까요? 길거리에 퍼진 보글보글 소리에 홀린 듯 다가오는 시민, 얼마일 것 같아요? 익숙한 메뉴인 만큼 거침없이 가격을 적습니다.
15,000원 적었어요.
13,000원? 요새 물가도 많이 비싸니까 13,000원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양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한 13,000원 정도 될 것
이 정도 가격이 적당하죠.
시민이 예상한 최고가는 무려 15,000원.
얼만데요?
이거 얼마 정도예요?
얼만데요?
가격이 궁금하다고요? 그렇다면 채널 고정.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과연 막 퍼주는 집 명성에 걸맞은 초저가가 가능할지?
막 퍼주는 집 바로 여기다! 닭볶음탕의 가격을 공개해 주시죠.
와, 너무 싸요.
놀랍습니다. 푸짐한 닭볶음탕이 단돈 8,000원.
와.
도대체 어떻게 이 가격이 가능한 걸까요?
이건 불가능인데.
네.
가격이 8,000원.
진짜요? 어디서 파는 거예요?
8,000원.
에? <laughs> 이게 8,000원이라고요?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요? 이거?
예상가의 거의 반이에요.
뭐지? 진짜 이게 8,000원?
국내산 닭이 아닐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럴듯한 예상.
원산지.
초저가를 유지하려면 국내산 닭을 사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너 어디서 왔니? 어쩐지 자신만만한 걸음으로 다가오는 주인장. 이게 무엇인고 자세히 보니 오호, 이럴 수가.
영수증인가요?
국내산 닭이었네요.
오.
땡, 오답입니다.
1인분도 돼요?
꼭꼭 숨어라 초저가 비결 보일라 주인장을 관찰해봤습니다.
1인분에 어느 정도일까요?
주문이 들어오자 꺼내든 이것은 오호, 그런데 닭을 4마리만 삶나요?
한 마리 통으로.
삶아서 오래 두면은 잡내가 날 수 있고 좀 변질될 수 있어서 일단 네다섯 마리 정도만 삶아놓고.
네.
미리 삶지 않아 신선함을 유지. 통닭을 구매, 직접 손질하니 원가 절감은 덤.
아.
10,000원도 되지 않는 닭볶음탕을 국내산 생닭으로 만든다니. 이쯤 되니 궁금합니다. 정말 푸짐한 게 맞을까요? 바로 검증 들어갑니다. 순수 닭고기의 양만 측정해봤는데 1인분에 430g이요? 닭볶음탕 끓이기 딱 좋은 구호닭을 사용. 쫄깃한 부위부터 담백한 부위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초저가 닭볶음탕.
와. 그럼 더 의문인데요.
네.
주인장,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막 퍼주는 겁니까? 네?
원래 이게 저희 엄마가 하던 식당인데 엄마가 신조가 사람이 좀 밥은 든든하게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어머니에게 이어받은 든든한 한 끼 철학. 푸짐함과 정성을 그대로 지켜온 주인장. 변함없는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지금 주인분 어머니 때부터 저희가 왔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 단골 온 지가 한 15년 넘었어요.
역사가 깊네요.
15년 단골입니다.
단골들의 배도 마음도 든든하게 채워주는 닭볶음탕. 그런데 오늘 초저가 비결 찾기는 영 쉽지 않네요.
아직 못 찾았어요.
그때 갑자기 밖으로 나가는 주인장.
사장님 어디 가세요?
아, 저 따라오세요.
어딜 가나 했더니 2분 거리에 위치한 시장.
거기 안 써졌네 하나. 이거 써졌다고. 엄마는 이걸 사갔는데.
저도 이걸로 바꿔봤어요.
장 보는 속도가 일사천리 순식간입니다. 잠시만요. 또 어디 가세요?
물건도 괜찮고 여기가 되게 싸요.
시장에 이곳저곳 둘러보는 주인장.
오늘 콩나물 사야겠다. 콩나물 오늘 싸네.
가격을 꼼꼼하게 확인하네요.
가격 비교도 시장에 나와서 직접 해보고 필요한 만큼만 사서 절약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매일 시장을 찾아 직접 채소 가격을 비교. 조금이라도 더 신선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해 원가를 절감하는 데 힘쓰는 주인장. 알뜰한 장보기 덕에 재료 낭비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분주한 주인장. 이번엔 필기 모드 돌입, 또 다른 비결이 있나 봅니다. 오호, 가계부를 쓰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제가 시금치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아, 내가 시금치 얼마에 샀지? 그리고 이렇게 찾아보면은 되니까.
진짜 꼼꼼하시네요.
가계부를 매일 쓰는 주인장. 재료 낭비는 줄이고 시기별 원가까지 한눈에 파악하며 절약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주재료인 닭은 아낌없이, 대신 반찬 재료에서 원가를 아끼는 초저가 비결.
계속 바꾸시는군요.
주인장의 지혜가 담긴 초저가 닭볶음탕.
혼자서 운영하면서 인건비를 아끼는 거 아닐까요? 그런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꽤 아담한 막 퍼주는 집. 나홀로 치열한 사투를 벌이고 있는 듯한 주인장. 주방에 번쩍, 홀에 번쩍 이렇게 바쁜데 힘들진 않나요?
혼자 하면 힘들긴 한데 혼자 해야 인건비를 아낄 수 있잖아요.
홀로 운영하며 인건비를 아끼고 있지만 손님에게 최상의 서비스만큼은 포기하지 않는 주인장. 주인장의 성실함, 그게 바로 초저가의 비결입니다. 단골들이 이곳을 찾는 진짜 이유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와, 정말 궁금합니다.
<laughs> 맛있어요.
가격도 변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한결같은 맛으로 똑같습니다. 자꾸 오게 하는 뭔가의 그 맛이 있지 않을까요?
저 여기 좀 그만 오고 싶어요.
너무 맛있는데.
비법 좀 알려주세요, 사장님.
주인장, 단골 손님들이 비법 좀 알려달라는데요. 마침 닭볶음탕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 그런데 흔하디흔한 고춧가루와 오호, 이건 일반 간장 같은데 말이죠.
네.
슬그머니 나가는 주인장.
피디님.
어허, 아유, 지금 한 잔 하시게요?
<laughs> 한 잔 하고 만드나요?
촬영 중엔 안 됩니다.
빨간 뚜껑이에요.
아니요. 이게 저희 집 비법이에요.
응?
이게 엄마가 항상 넣었던 양념이에요. 그 소주가 잡내를 없애주는 역할을 많이 하더라고요.
오.
그리고 단맛도 살려주고.
아하, 오해할 뻔했습니다. 소주 먹지 마세요. 양념에 양보하세요. 닭의 잡내는 잡고 단맛은 끌어올려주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뿐만 아니라 어머니에게 전수받은 주인장의 손맛, 그 정성이 담겨 더욱 맛있는 한상이 완성됩니다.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추억의 맛일 것 같아요.
제일 좋은 이유가 뭘까요? 한결같은 정과 맛과 가격 아닐까요?
한결같은 정과 맛, 거기에 착한 가격까지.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마음으로 든든한 한 끼를 내어주는 진정한 막 퍼주는 집입니다.
막 퍼주는 우리 집 닭볶음탕 많이 사랑해주세요.